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락실 사장 워리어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이한 그랜드 덱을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오랜만에 등장한 페카와 배틀램이 뭉쳐서 강력한 한방 보여줄 수 있는 파볼빼기 배틀램 덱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덱은 감전돌이와 플라잉 머신 그리고 1법까지 써주면서 페카를 살려주고 그리고 배틀램도 같이 꽉 들어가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한방이 있는 덱이에요. 특히 요새 로얄호그와 대포카트 때문에 파볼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요 덱은 파볼 하나만으로 소용이 없어. 인드도 감전돌이 1법 두 개 돌아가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플라잉 머신으로 멀리서 저격할 수 있기 때문에 페카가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요 덱으로 오랜만에 그랜드 도전 우리 페카 누님과 함께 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요 덱 요새 그랜드에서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갖고 와봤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께 과감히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일단 요거 상대가 얼정 뽑았네요. 일단 감전돌이 한번 갈라볼까요? 감전돌이 일단 한번 갈라보고, 파볼을 뺐네요 상대가. 자, 그러면 여기에 배틀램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배틀 한번 들어가 보고 한번 가봅니다. 자, 플라잉 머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플라잉 머신까지. 상대는 미니페카. 미니페카. 자, 요거 앞에 배틀램 있기 때문에, 배틀램에 바바리안 남았기 때문에, 그리고 감전돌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플라잉 머신까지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었고요. 좋아요. 일단 1번. 자, 1법하고 로얄 고스트. 좋아요. 로얄 고스트 한 대 맞아주면서, 자, 요렇게 숨어서 들어갑니다. 자이언트? 어제 자이언트 미니페카. 아, 이거 그거군요. 자이순한데. 자, 이거 미니페카, 페카로 자이언트 썰어주고요. 근데 이거 자이순환 덱이기 때문에 순환이 굉장히 빨라서, 좀 조심해줘야 돼요. 잠깐만, 이거 감전으로 안 되겠죠? 자, 이거 일단 그냥 냅둡니다. 그냥 냅둘게요. 자, 감전 써서 일단 한 대 안 맞고 막아주고요. 자, 다시 한번 감전돌이. 상대 또 팝을 날리려나요? 아, 이번에 팝을 안 날리네요. 상대 저쪽에 저렇게 메가미니언 들어오면 저쪽에 배틀램 뽑아주고 저쪽에 플라잉 머신 넣어줍니다. 얼음정령. 자이스한데. 오히려 상대는 저쪽에 저쪽에 일단 파볼을 날려주네요. 플라잉 머신 쪽에. 플라잉 머신이 굉장히 까다롭긴 하죠. 그다가 야, 뭐야 이거. 바바리안 한 마리 남았을 뿐인데 감전돌이가 같이 들어가니까 데미지가 예술로 들어가죠? 자, 일단 1번. 상대가 지금 굉장히 난감할 거예요. 지금 어떤 식으로 이걸 돌파해야 될지 굉장히 난감할 텐데, 자, 일단 감전돌이 써주고요. 저쪽에 자, 자이언트 나왔으면 저쪽에 페카.
페카 써주고, 자, 이거는 좀 기다렸다가 이쪽에 파볼 써주면서, 그쵸? 파볼 써주고, 자, 감전 안 들어갔죠? 자, 이쪽에, 자, 1법. 자, 파볼 있어도 여기 1법 있고 감전돌이 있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지. 우리 페카 아직도 살았고요. 페카 살았고 감전돌이 살았고 다 살았어. 그렇지. 자, 감전돌이 때문에 페카가 따라잡죠. 페카가 자이언트 따라잡습니다. 그리고 배틀램 들어갑니다. 승리. 야, 이거 자이순한데 너무 쉽게 이겼는데? 자, 다음 판 한번 들어가 줍니다. 아, 저 요대 내가 상대할 때 굉장히 까다로웠었는데, 어우, 진짜 쓰니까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 아, 상대할 때 까다로웠으니까 당연한 건가? 자, 일단 자, 상대 창고블린. 저 덱도 요새 많이 나오는 덱 같아요. 창고블린이랑 뭐 로얄호그랑 박쥐랑 이런 거 이용해주는 덱. 잠깐만, 이거 아, 근데 이 덱 상대 덱 굉장히 까다로운데 이거. 근데 이거 생각보다 로얄호그를 뭘로 막아야 될지 모르겠네. 로얄호그를 뭘로 막아야 되지? 이 덱? 그냥 파볼로 막아야 되나? 아, 요새 감전돌이 쓰는 덱 진짜 많아졌어요. 뭐 이유는 뭐 별거 없겠죠? 당연히. 감전치? 자, 이거는 플라잉 머신을 뒤에 나중에 넣어줘야 될 것 같고요. 플라잉 머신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자, 이 배틀까지 한번 넣어봅니다. 잠깐만, 야야야, 잠깐만. 1번은 살았어야 되는데. 그래도 배틀 들어가자! 가자! Yes! 좋아요. 배틀을 긁어주고. 자, 이거 타 반피까지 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우리 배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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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자, 일단 파볼 마무리각 나왔네요. 파볼이랑 감전으로 마무리각 나왔죠? 그러니까 저쪽에는 일단 버려주고요. 로얄 고스트. 자, 그럼 나도 감전돌이. 자, 일단 요거 이렇게 감전 써줍니다. 감전 써서 창고블린 제거하고 파볼각 만들어 놓고요. 저쪽 풀머, 저쪽에 감전. 그렇지. 감전해주면 풀머 써도 아직, 자, 로얄 고스트, 아니, 1번 남았기 때문에 데미지 들어갈 수 있죠? 좋아요. 자, 이쪽 감전돌이 다시. 자, 그리고 이쪽에 배틀을 넣어줘야 돼요. 이럴 때 넣어줘야, 잠깐 상대 압박 받고 이거 다시 로얄호그 못 들어오거든요? 자, 감전치. 그렇지! 배틀 들어가고! 그렇지! 잠깐만.
자, 이쪽에 그렇지. 좋아요. 페카 들어갑니다. 야, 뭐야? 저 배틀랩이 타워 깼네? 뭐지? 뭐야 이거? 감전돌이랑 같이 있어서 그런가? 야, 뭐야, 난리 났어 지금. 지금 상대 난리 났죠? 뭐야 이거? 아니 이 사태 뭐지? 나 뭐 한 거 없는데 왜 게임 끝나있지? 상큰하게 생겼지? 지금 뭐죠 이 덱? 이 덱 이 강력한 뭡니까? 메가나이트, 아, 로얄호그, 메가나이트 둘 다 소용이 없죠. 뭐야 이 덱 그냥 이겼어. 난 그냥 수비만 했을 뿐인데. 자, 요 덱으로 마지막 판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덱 진짜 뭔가 한 거 없는데 생각보다 쉽네 공격이. 상대 퍼블 빠지는 것만 좀 잘 봐주면 배틀랩이든 페카든 어떻게든 강력하게 들어가는데요. 진짜 로얄 고스트 뽑아주고요. 그리고 로얄 고스트도 은근히 암살자 역할로 굉장히 잘해주네. 굉장히 쏠쏠한데요. 자, 그렇죠. 뭐야 이거. <laughs> 축제 그냥 오다 죽었네. 게이드. 자, 1번. 야, 뭐야 이거. 로얄호그도 들어가고 배틀랩도 들어가는 거야? 이 덱 상태 무엇? 이거 한번 페카 들어가 볼까요? 페카 한번 들어가 보자 그냥. 상대 뭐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저 이제 Flying Machine? Flying Machine으로 저 감전돌이 커트해주고요. 좋아요. 아, 뭐야, 상대도 페카였어. 아, 이렇게 되면 좀 약간 손해긴 한데 그래도 우리 Flying Machine이 딜 넣어주고 있으니까 그 페카도 막아주고 그냥 다 막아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Flying Machine이 저 촉촉이까지. 오, 깔끔해요. 자, 감전돌이 뽑아주고요. 자, 이거 이쪽에 로얄호그 뽑아주고, 아, 로얄 고스트 뽑아주고 이쪽에 배틀램 들어가줍니다. 좋아요. 로얄호그도 있고 이거 배틀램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그래도 상대가 적재적소에 저거 잘 뽑았네. 감전돌이 잘 뽑아가지고 그래도 상대도 피해를 덜 입고 나는 그래도 꽤 피해줬어요 생각보다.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아니, 감전돌이 때문에 이거 로얄호그한테 썰리겠는데? 반대쪽에 로얄호그. 자, 감전돌이 있기 때문에 요거 생각보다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을 거거든요. 자, 로얄호그가 계속 데미지 주고 있고요. 아, 로얄호그 완전 효자야. 이쪽 페카. 로얄호그는 퍼블로 막아줄게요. 자, 일단 1번. 자, 이제 Flying Machine. 자, 그리고 이쪽 감전돌이. 아, 상대 독을 써주네 저기서.
야, 뭐야 저 감전돌이들. 야, 근데 저 감전돌이 서로 왜 쏴야지 왜 이번 거 안 쏘냐? 나는 안 쏘고 쟤들 쏘냐? 치사하게. 그렇지, 배틀램 들어가자. 그렇지, 요 배틀램 긁어주면서 게임 마무리 되겠네요. 그렇지. Yes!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랜만에 강력한 배틀램 덱 제가 한번 발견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요거 파볼만 잘 보고 있으면 그리고 Flying Machine만 잘 사용해주면 엄청나게 강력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요 덱으로 한번 그랜드 정복해보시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그랜드 꿀deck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